일 때문에 해외에 거주하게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있었던 일이고 저한테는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 기억이에요. 제가 예전에 다녔던 회사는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은 중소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회사에 문제가 조금 있던 회사였던 거예요. 저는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다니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평소처럼 출근했는데 회사 문은 잠겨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저를 찾아와서 사장 어딨냐고 하면서 제 멱살잡이까지 하는 겁니다. 알고 보니 사장은 투자금 명목으로 사람들한테 돈을 뜯어내다가 그 돈을 들고 해외로 날라버린 상태였어요. 뭐 다들 그렇겠지만 그렇게 예상치도 못하고 저는 실업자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회사가 월급도 많은 편이 아니었는데 심지어 투자자들이 투자금 뺏긴 것 마냥 저도 제 월급이 몇 달치가 밀려 있었거든요. 실업자가 된 것도 서러운데 돈까지 떼이고 이 얼굴 한번 본 적도 없는 투자자라는 사람들한테는 멱살 잡히고 욕까지 먹으니 정말 그 서러움이 어디 비할 곳이 없었어요. 제가 다녔던 회사가 이력서에 엄청난 경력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 스펙이 제가 원할 때 아무 때나 취업을 할수 있고 회사를 골라서 들어갈 정도로 좋았던 게 아니었기 때문에 다시 취직을 하려 해도 참 난감하더군요. 평소처럼 구인 광고 사이트를 돌아다니면서 이 회사 저 회사 둘러보고 있었는데 미국에 있는 한 회사에서 올려놓은 구인 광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영어를 할줄 모르니 여태 해외에 있는 회사는 관심도 가져본 적 없는데 그날따라 호기심 때문에 눌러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입사하면 초봉이 3천만원 후반 대더군요 눈이 돌아가는 엑스였습니다. 그때는 뭐 아무것도 모르니 비교할 수 있던 건 제가 먼저 다니던 회사밖에 없었어요. 둘다 경력 없이 들어가는 회사인데 제가 다닌 회사가 주는 월급의 두배 정도를 주는 거였어요. 당연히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취업조건의 영주권은 경우에 따라 도와줄 수 있고 독신자를 위한 전용 숙소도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결혼한 사람이라면 숙소는 마련해주지 못하지만 집세를 얼마 도와준다는 말도 적혀 있었어요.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이 어디 있겠나 싶었습니다. 그땐 진짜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그게 절대 좋은 조건이 아니라는 거려. 영주권은 과정에 필요한 모든 비용을 제가 내야 돼서 배보다 배꼽이 더 컸고, 그 당시 한국 연봉에 비해 두 배나 되는 금액이었지만 사실 미국에서는 최저 시급이나 마찬가지였어요. 돈을 모을 수는 있었지만 정말 아끼고 또 아껴야만 했습니다. 아무튼 미국 가는데 준비했던 과정이나 이런 이야기들은 중요한 게 아니니 생략하겠습니다. 결국 제 스스로 미국에 갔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죠. 그렇게 제돈 주고 비행기 표까지 사서 미국으로 떠났고 취직 준비하면서 계속 연락을 나누던 부장이라는 사람을 공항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차 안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일 궁금했던 게 저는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는데 미국에 취업을 할 수가 있느냐 물었고 그 부장이라는 사람은 같은 나라 사람끼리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냐고 하면서 이 직장이 평생 직장을 해도 될 정도로 좋은 곳이라고 하면서 저에게 자랐다고 하더라고요. 사장님도 한국분이시고 한국인들이 운영하는 회사니 어려울 거 없을 거라고 하면서요. 지금 생각해보면 다한 통속이라서 치가 떨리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미국에서 그 여자를 만나게 되었으니 좋은 점도 안 좋은 점도 둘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렇게 사람 좋은 척 하는 건 대표가 도망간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도 비슷하게 들었던 말이기 때문에 하나도 믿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어쨌든 저는 당장 돈도 필요하고 이미 바다 건너 미국까지 왔으니 무슨 일이든 열심히 해봐야겠다는 생각이었어요. 숙소도 제공해주고 하는데 한 3년만 고생하면 1억 근처는 모으지 않겠나 하는 생각으로 열심히 해보기로 했습니다. 물론 당했던 게 있어서 그 말을 100% 믿고 있던 건 아니지만 저금이 어느 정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숙소까지 제공해 주겠다 정말 식비 제외하고는 따로 돈 들일도 없을 것 같은데 23년만 나주고 수하고 거기서 돈이나 열심히 모아오면 1억 정도는 모아오겠지 라는 생각에 열심히 해보기로 했습니다 첫날 출근을 했는데 뭐, 그래도 나름 사무실도 갖춰놓고 제대로 된 회사인 것 같더라고요. 직원들 전부가 다 미국에 거주하는 교민들처럼 보였고, 부장이라는 사람이 말한대로 저 말고도 다른 몇몇은 영어를 전혀 할줄 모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중한 명이 격리 일을 하고 있는 여자였어요. 저보다 살짝 나이가 많아 보이긴 했는데, 그렇다고 엄청 많은 게 아니고, 제 또래 정도 돼 보였습니다. 그런데 또 우스운 것이 그 작은 집단에서도 평가르기를 하겠다고 그 회사 안에서도 영어를 할줄 아는 사람들과 못하는 사람들끼리 파벌이 나누어진 상태더라고요. 영어를 배워야겠다는 열망도 그다지 없던 편이라서 저는 자연스럽게 영어를 못하는 사람들 그룹과 어울리기 시작했고 그 격리일을 하고 있다던 여자와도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대화를 주고받으며. 그녀가 저보다 4살이 많은 36살 여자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아이 2명을 키우고 있는 애 엄마였고 남편은 한국에서 일하면서 돈을 보내주고 있다네요. 자식 교육 때문에 왔다고 들었는데 그 당시의 환율이 한번 엄청 올랐던 적이 있어요. 그때 남편이 송금하기 힘들다고 하여 하는 수 없이 그녀가 취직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취직을 한 이후로 일도 손에 맞는 것 같아서 계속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혼자 애 키우느라 고생이 많은지 매일 화장기도 하나도 없이 출근을 하고 옷은 세탁기를 돌려놓고 대충 기어놓은 건지 구김이 심했습니다. 그래도 그런 지쳐 보이는 모양새에도 그녀의 얼굴은 봐줄 만한 편이었고 애엄마라고 하기에는 군살도 하나도 없고 딱 보기 좋은 모습을 하고 있었어요. 정말 하나도 꾸미지 않고 있는데도 자연스럽게 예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이 아줌마는 저랑은 다르게 퇴근 후에는 저녁 시간을 활용해 어학당 같은 곳을 다니면서 영어를 배우려고 했다는 겁니다. 애들 교육도 있고 하다 보니 영어가 필요한 순간이 온것 같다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그런지 영어가 많이 늘지는 않았다고 했어요. 그래도 짬이 있다고 생활에 필요한 영어 정도는 할줄 아는 것 같았습니다. 아예 남놓고 ABCD도 몰랐던 저보다 훨씬 잘했기 때문에 그녀가 저를 많이 도와주고는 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일을 시작한 첫달 동안 독신사 숙소에 같이 사는 직원과도 많이 친해져서 여기저기 놀러 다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미국의 기러기 생활하는 아줌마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았다는 거고 그 기러기 생활하는 아줌마들이 엄청나게 쉬었다는 거예요. 그 시간에 회사 나와서 일을 하고 있는 그녀가 특이한 케이스이고 보통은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아침에 애들 학교 보내놓고 그때까지 할게 없어서 일상이 따분해하면 안될 짓들을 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였지요. 그러다 보니 솔직히 기러기 엄마들 상대하는 게 엄청 쉬웠습니다. 애엄마들이라고 해서 다들 아줌마들이 아니고 저보다 어린 여자들도 많이 있었어요. 남편이 한국에서 벌어다 주는 돈으로 저 같은 놈들한테 쓰고 있다는 게참 애석했고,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정말 남의 가정에다가 몹쓸 짓을 했다는 걸 인정하지만, 그때는 남의 집 사정까지 봐줄 제가 아니었습니다. 정말 손가락으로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 사람을 만났어요. 아무튼 기럭이 엄마라고 다 그런 사람들만 보다가, 그녀를 보니 참 그녀가 깨어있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한국에서도 원래 비슷한 일을 했어서 어려울 게 없다면서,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고 참 멋진 사람이었지요. 덜 꾸며서 그렇지 제가 만나던 다른 기러기 아줌마들보다 내면도 외면도 훨씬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부터 저도 모르게 그녀에게 호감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녀가 저에게 혹시 손재주가 좋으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무슨 일인가 물어보니 집에 싱크대가 막혔는데 혹시 손재주가 좋으면 부탁 좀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업체를 부르면 되지 않냐고 했더니 미국은 또 그런 업체에 사람을 부르는 게 엄청 비싸다고 하네요. 그래서 부담스럽다고 알아보니까 할줄 아는 사람들은 사람을 안 부르고 한다던데에서 혹시 제가 할줄 아는지 물어본 거라네요. 저도 나름 오랜 자취 경력이 있는 데다가 군대 있을 때 작업이라면 1순위로 호출될 정도로 손재주가 좋았기 때문에 알겠다고 하고 퇴근하고 그녀와 함께 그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100원까지 건드려야 하나 싶어서 그냥 뚫어펑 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쑤셔봤는데 하수구 물이 막힌 배수관을 타고 역류를 해버렸어요. 시꺼먼 물이 마구 치솟아 올라오는데 그 비릿하고 썩은 육한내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네요. 아래를 열어서 보니 파이프가 분리하기 쉽게 되어 있어서 파이프를 떼서 막힌 안쪽을 뚫으니 생각보다 쉽게 끝나버렸어요. 튀김을 하고 기름을 그냥 배수구에 부어버린 게 문제가 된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일이 쉽게 해결돼서 다행이었습니다. 아무튼 작업을 하다가 더러운 물이 몸에 튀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집에 돌아가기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녀한테 미안하지만 씻고 갈수 있겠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녀도 당연히 그렇게 하라면서 흔쾌히 허락을 해줬고요. 저녁을 준비해줄 테니 아예 식사까지 하고 가라고 저를 배려해 주더라고요. 샤워를 하고 있는데 문득 애들이 같이 있기는 하지만 남편 없이 여자 혼자 지내는 집에서 씻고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조금 묘해졌습니다. 여태껏 동네에 있는 다른 기러기 엄마들을 상대할 때랑은 전혀 다른 기분이었어요. 다른 기러기 엄마들을 만날 때는 서로가 같은 목적을 가지고 만난 것인데 이 여자는 다른 이유 때문에 저를 집에 불렀던 거잖아요. 저도 그때쯤 그냥 하루만 만나는 짧은 인연이 필요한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공감대를 공유하는 그런 연애의 묵이 마르던 시기였거든요. 연애한 지도 오래되기도 했었고 말이죠. 애초에 그녀에게 호감도 가지고 있었고 저도 에라 모르겠다 하는 심정으로 한번 그녀에게 작업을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씻으면서 티셔츠를 비누로 같이 세탁을 해버렸어요. 음식물이 묻어서 그랬다고 대충 둘러대면 되었으니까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팔뚝 하나만큼은 자신이 있어서 그걸 보여줘보려는 생각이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일단 기러기 아줌마들의 특징이 남편과 떨어져 지내면서 많이 외로움을 타는 습성을 알고 있기 때문이었지요. 아무튼 그렇게 나오니까 식탁에는 식사가 다 차려져 있었어요. 마주 앉아 저녁을 먹는데 제가 예상한 대로 그녀의 시선이 제 팔뚝에 힐끔힐끔 꽂히는 게 느껴졌습니다. 사실 그녀도 아닌 척은 하고 있지만 오래 혼자 지냈고 그 기간이 힘들었다는 사실을 알수 있었어요. 업자를 부르면 비용이 비싼 건 인정하지만 굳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저를 부른 이유도 대충 이유를 알겠더군요. 아무튼 아줌마 혼자 애 키우면서 살아가다 보니 지치기도 했고, 응당 남편이 해줘야 할 집안일을 대신 도와주는 제가 생겼으니 그런 것도 좋았나 봅니다. 틈만 나면 저한테 사소한 것 도와달라고 해놓고는 저녁 먹고 가라는 게 일이었습니다. 처음에야 100원 뚫어주는 게 큰일이긴 하지만 이후에는 전구좀 갈아달라부터 TV가 안 나온다고 해서 가보니 코드가 안 꽂혀있을 때도 있었고, 리모컨에 건전지도 안 끼고 뭐가 안 된다고 하는 일도 있었어요. 아예 나중에는 도와달라고 할만한 게 없으니 독신자 숙소에서 밥을 챙겨 먹어봐야 얼마나 잘 챙겨 먹겠냐고 하면서 밥한 그릇만 더 뜨면 되니까 시간 되면 아예 집에서 저녁을 먹고 돌아가라고까지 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는데 그녀가 이번에도 저보고 저녁을 먹으러 오라는 겁니다. 그런데 평소랑은 약간 달랐어요. 제 눈을 도무지 마주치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굳이 그녀의 아이들이 학교에서 2박 3일간 캠프를 가게 되었다며 혼자 밥 먹기 그래서 그런데 같이 먹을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눈치가 아예 없는 사람은 아닌지라 그녀가 무슨 말을 하는지 단번에 눈치를 챘습니다. 여자가 먼저 그렇게 저에게 신호를 보내줬는데 눈치를 못 채주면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그녀의 집에 출발하기 전에 아끼는 향수도 구석구석 뿌리고 출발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녀가 차려놓은 식탁은 평소에 차려주던 밥과 밑반찬이 아니고 차림에 제법 신경을 썼더라고요. 테이블 한가운데는 와인도 한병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도 그녀를 가정에 있는 사람이기 이전에 회사에서는 의지가 되는 직장 동료이고 제가 쉽게 생각하고 하루살이 인연을 보내고 있는 다른 여자들과는 다르게 한 명의 이성으로서 접근했던 여자였기에 저도 긴장이 다 되더라고요. 그녀는 당연히 이런 식의 만남이 처음이었는지 말도 제대로 못하고 벌벌 떨고 있는 게 눈에 보였고요. 술이 한두 잔 들어가면 분위기가 타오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그녀가 생각보다 술이 많이 약했던 거예요. 술이 입에 들어가니 그녀가 그동안에는 한 번도 내색하지 않고 해준 적 없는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자식들 때문에 미국에 와 있기는 하지만 자기는 다른 여자들처럼 형편이 넉넉하지가 않다고요. 남편도 돈을 그렇게 잘 버는 편이 아니라서 사실 지금도 남편이 보내주는 돈에 자기가 일을 해서 번 돈까지 다 합쳐야 생활비가 충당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퇴근할 때까지 옆집 노부부가 애를 봐주고 있는데 그 돈을 주는 것만 해도 허리가 휠 지경이라고 하면서 신세한탄을 하기 시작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다 포기하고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아이들이 영어 한마디 하는 거 들을 때마다 그걸 보고 참고 살고 있다고. 그런데 요즘 들어서 너무 힘들다고 하면서 울먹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눈물을 펑펑 흘리며 울고 있는 그녀를 보니 마음이 안쓰러워서 그녀의 옆으로 가서 그녀를 달래 줬습니다. 그녀도 오늘 저와의 시간을 기대한 건지 가까이 가서 보니 퇴근한 이유인데도 회사에선 하지도 않았던 옅은 화장을 하고 향수도 은은한 거를 뿌려 놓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사랑을 확인하게 되었고 그날을 전으로 해서 우리 둘의 사이는 급속도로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도 저를 더 위치하게 되었고 얼마 안 있어서 저는 독신자 숙소를 나와서 그녀의 집에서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에게는 미국에서 생활비가 모자라서 직장 동료인 저에게 월세를 일부 받으며 같이 지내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녀의 남편이 그래도 남자가 같이 사는 건 조금 그렇지 않냐고 부담스러워했지만 그녀가 돈이 모자라서 그러는데 어떻게 아냐고 지금 나 의심하는 거냐고 하면서 강하게 나가니 남편도 더 캐묻지는 못하더라고요. 나중에 가서는 아이들도 아버지의 자리가 필요했는지 저를 삼촌이라고 부르면서 잘 따라줬습니다. 그렇게 그녀하고는 제가 목표한 3년을 채울 때까지 거의 부부나 다름없이 함께 살았어요. 사실 그녀와의 추억은 정말 잊을 수 없는 아름다운 추억입니다. 그때는 그녀가 남편이 있는 걸 알면서도 연애를 시작했고 저는 그동안 그 사실을 망각할 만큼 진심으로 그녀를 사랑했었거든요. 부부처럼 다투기도 많이 다퉜지만 서로 많이 아껴졌습니다. 제가 한국에 돌아갈 때가 되면서 그녀는 결국 제가 아닌 한국에 있는 남편을 택했지만요. 저도 그때서야 제가 큰 잘못을 저질렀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 열심히 돈을 벌고 있는 그 남편에게 말이죠. 그녀는 저를 잠시 지나가는 인연으로 생각했는데 저는 그녀의 남편에게서 그녀와 그녀들의 아이들까지 뺏어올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저의 착각으로 끝나버렸긴 하지만요. 그 뒤로 저도 사람을 잘못 믿게 돼서 독신주의자로 살고 있습니다. 연애는 하고 있기는 하지만 결혼은 하지 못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평생 쭉저 혼자 살겠죠. 하지만 이해합니다. 이건 다 제가 지은 죄이자 지난날에 대한 업보라고 생각하려고요.